네, 안녕하십니까. 어, 구독자 그리고 여러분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내가 존재함에 감사하고, 오늘도 내가 건강함에 감사하고, 오늘도 내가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오늘도 내가 누군가를 만남에 감사하고, 감사하며 사는 것이 곧 행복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부산시장 후보 선거 정규재 예비후보 차량에서 한컷 합니다. 여기는 기장군. 네, 한컷 하면서 어, 이 기장군 시장을 지금 돌아보고 있습니다. 어, 강원도 촌놈이 이거 멀리 부산까지 와서 어, 이거 기장군의 거리 풍경을 함께 지금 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잠시 후에 우리 부산시장 예비후보 정규재 후보님의 차량에 가서 우리 부산시장 우리 우리 시민을 위한 어, 노래 또 한 컷 올려드릴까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삶아 먹는 것 같네. 삶아 먹는 맛.
네, 구독자님 그리고 시청자님, 어, 조금 혼자 뭐 이것저것 다 하다 보니 좀 바쁩니다. 어, 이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차량에 가서 어, 자, 노래 한번 우리 후보님을 위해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기장 시민 여러분, 어, 오늘 오전 행사는 아마 어, 제가 노래 이제 한 곡 부르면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기장 시민 여러분, 나무는 그늘을 약속하고 구름은 비를 약속하고 태양은 밝음을 지키는 언약 속에 아름다움을 가진 우리네 가슴은 영원한 약속을 합니다. 네, 우리 후보자 정규재 차량에서 우리 부산 시민 기장군 여러분께 어, 말씀드렸습니다. 자, 시골길 올려드리겠습니다. 내가 놀던 정든 기장길, 소달구지 덜컹대던 길, 시냇물이 흘러내리던 시골길은 마음의 고향, 눈이 오나 바람 불어도 포근하게 나를 감싸 나 어릴 때 친구 손잡고 노래하며 걷던 기장길. 아, 지금도 아 생각나. 내가 놀던 정든 기장길, 소달구지 덜컹대던 길, 시냇물이 흘러내리던 시골길은 마음의 고향.
아, 생각나. 내가 놀던 정든 기장길, 소달구지 덜컹대던 길, 시냇물이 흘러내리던 기장길은 마음의 고향, 마음의 고향, 기장길은 마음의 고향. 네, 감사합니다. 또 소란을 끼쳐 대단히 죄송합니다. 아, 오늘 오후에는 아마 다른 코스로 한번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아, 우리 기장 시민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하루 행복한 날 되길 바라면서 우리 부산시장 예비후보 정규재 차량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